러딘, 너의 방황에 난 아파하고 말 거야. 에밀라, 러딘은 괜찮을 거예요. 피폐한 마음을 견뎌내야 할지라도 에밀라, 오래도록 우리가 사랑했다 해도 아름다운 장면들이 빼곡하다 해도 탐욕에 지고만 사랑이 무슨 소용 있나요? 러딘, 다음 너의 꿈속에서도 내가 있길 바래. 끝까지 이기적인 에밀라. 걱정 말아요. 그건 나의 탐욕이기도 하니까. 다시 또 마주보고픈 한때 나의 꽃바 에밀라. 나의 모든 글이 감정적이어서 싫다는 에밀라. 나는 그저 솔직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난 내 감정들이 한심할 때가 많아서 침묵을 택했을 뿐이에요. 나의 바람이 무엇이어봤자 그 무엇도 내겐 선택권이 없다는 걸 알아차렸을 때 나는 침묵을 곁에 두었죠. 내뱉지 않는다면 내 꾹 다문 입술 사이에 머물 뿐. 어느 문장을 감춰두었는지 그리고 어느 감정을 억누르고 있는지는 당신께 들려주지 않을 테니까. 가끔은 내 눈동자에 눈물이 고여 내 침묵을 방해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에밀라, 이제 더 이상 내게 와주지 않아도 돼요. 당신은 내게서 모성애를 느낀다 하였죠. 나는 더 이상 사랑 아닌 연민을 당신에게서 받고 싶지 않아요. 당신의 눈동자가 점점 나를 닮아 눈물을 머금고 말 때 나의 모든 유년기 시절부터의 나의 사랑, 에밀라, 당신께 내 사랑을 드린 것에 미안해하고 있어요.
그날의 내가 떠올라 잊혀지길 바라면서도 찾아오게 된다는 에밀라 당신께 나는 짙은 얼룩일 뿐이에요. 퉁명스럽게 굴 필요 없이, 더 이상의 투정도 필요 없이 나는 이제 당신이 없어도 괜찮아요. 내 하루는 당신 없이도 바쁘게 흘러갈 테고 지친 내 몸이 찾는 건 자그마한 침대일 뿐일 거예요. 내가 외로워할까봐 걱정된다고 하셨죠? 그건 내가 홀로 감당해야 할 문제예요. 가슴 벅찼던 순간들이 잿더미가 된 채로 공허만 불러일으키고 말았죠. 당신은 공허가 밀려올 때 나를 그 빈자리에 두었었는데 나는 내 공허에 그 누구도 두고 싶지 않아요. 그저 나 홀로 감당하고 싶을 뿐. 당신이 노린 게 이러한 여운들이 맞다면 이기적인 에밀라, 당신의 승리예요. 나는 또 그 찰나를 여운으로 남긴 채 잠에 못 들고 말았죠. 분명 북적거렸던 하루였는데 그 찰나를 또 꽉 쥔 채 되새김질하는 나. 내 하루의 끝을 당신에 대한 생각으로 연장되고 말았죠. 참 이기적인 에밀라. 또 나의 하루가 감정을 차지하고 마는 내가 사랑하였던 에밀라. 이제 내게 와주지 마세요. 그 짧은 찰나만으로 나는 내 하루 끝을 잃어버리고 마니까. 아름다운 장면들이 또 내 머릿속에 걷고 있어요. 그 걸음의 속도는 너무 빨라서 내가 쫓아내려고 다급히 쫓기도 전에 장면들이 모든 발걸음을 다 걷고 말았어요. 여러 가지로 복잡했을 당신의 마음에 오래된 장면들을 되새우며 더 기나긴 사랑을 강요하지만 않았어도 그 장면들이 얼룩지지 않았을 텐데. 에밀라, 나는 더 이상의 탐욕은 없겠다 싶었어요. 이보다 더 내가 바래왔던 꿈이 있을까 싶었어요. 나의 에밀라, 신은 분명 있을 거예요. 어쩌면 나의 감정을 지적하고 계실지도 모르죠. 나는 이미 천국을 보았으니 괜찮다고 신께 말대꾸할지도 몰라요. 당신은 분명 내가 엿보고만 천국이었었죠. 사악할 때마저 이런 악마라면 내가 사랑하고 싶다 느끼게 하였고, 다정할 때마저 이런 천사라면 나는 내 모든 걸 다 내어주며 섬기고 싶다 생각하였어요. 예민하고도 얇은 막을 가진 나의 감정에 오직 당신으로 인해 내 인생 전체가 휘청거리고 말 테죠. 나도 내가 견고해지길 바래요. 숱한 방황에 내 몸을 맡기지 않기를 나도 내가 간절히 바래요. 아마 난 누군가에게 휘청거릴 만큼의 젊음이 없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에밀라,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당신께 또 휘청거려지고 싶은 나의 자그마한 탐욕, 그 이기적임을 수없이 사랑하게 만들었던 그 사악함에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고 말았던 그 안에도 따스함은 분명 있었어요. 침묵을 택한 채 꺼내지 않기로 한 나의 문장에 그 안에는 분명 당신을 계속 뒤돌아게 만드는 그 시절에 내 연약한 감정들이 들어있겠죠.